할렐루야. 오늘은 다니엘서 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매일의 삶을 형통하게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바로 형통이 아닌가 합니다. 형통의 복을 받는 것, 모든 사람들이 원하죠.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건. 우리에게 주어진 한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형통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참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데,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그 형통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다니엘이죠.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노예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지혜와 총명과 형통케 채워주심을 통해서 그때 당시에 큰 힘을 가지고 있던 바벨론의 제이인자가 되죠. 백이십 명의 방백들을 움직이는, 전국을 백이십 곳으로 쪼개서 그곳을 다스리는 백이십 명을 세웠습니다. 그 백이십 명을 또 관장하고 있는 총리를 세 명 두었는데 그 세 명 중에 한 명이 바로 다니엘이죠. 오늘 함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이 다니엘이 어떻게 이방 나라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벨론에서 이런 형통의 삶을 살 수 있었는지, 그 우리가 방법을 안다면, 그 원리를 안다면 우리의 삶도 형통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것을 오늘 좀 생각을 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 다니엘서를 쭉 읽어보면서 다니엘에 대한 그 중심으로 되어지는, 펼쳐지는 이야기를 읽으면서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계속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다니엘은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했다는 것이죠. 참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갑니다. 노예로 끌려가죠. 얼마나 힘들고 비참한 그 삶입니까? <clears throat> 그러나 그 어렵고 힘든 역경의 순간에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붙들며 살아갔다는 것이에요. 노예로서 젊은 시기에 불려가서 왕의 궁전에 들어가서 왕의 모든 시중을 담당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선택되어서 훈련되어지는 그 과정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사실 그 환경과 여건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제대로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믿는다는 것이 쉽지 않은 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니엘이 선택했던, 그 결단했던 너무나 잘, 잘 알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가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과 관계가 좋지 않았느냐? 그렇지 않아요. 좋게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이 나오지요. 특별히 다리오 왕과 아주 좋은 관계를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리오 왕의 총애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총리로 발탁이 되는 것이죠. 근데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리오 왕과 다니엘이 너무나 총애를 받으면서 일을 너무나 잘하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시기하는 거예요. 모함을 하죠. 뭐 이때나 지금이나 사실 비슷한 것 같아요. 시기하고 모함하고 뭐 좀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그 싹을 좀 자르려고 하고. 그런데 사람들이 다니엘의 흠을 잡아서 뭐 좀 모함을 하고 끌어내리려고 아무리 시도를 하지만 잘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눈에 보이는 단점이 하나 발견됩니다. 이방인의 나라에서 온 이 다니엘 총리지만 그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죠. 그때 당시에는 하나님, 그 나라 바벨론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있던 그런 다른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트집을 잡아가지고 아주 희한한 법을 만듭니다. 삼십 일 동안에 왕 이외에 다른 어떤 신이나 다른 것에 절하거나 기도하거나 무엇을 원함, 뭐 구한다든지 이러한 일들이 있으면 그 사람을 잡아다가 사자굴에 집어넣는다라고 하는 삼십 일로 한정된 법을 만들어서 왕에게 올려요. 왕이 이것을 덜커덕 재가를 합니다. 그러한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은, 아, 저, 저희 다니엘은 그의 믿음이 변하지 않죠. 만약에 보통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 위기가 오면 걱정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했을 것이에요. 이 사람한테 가서도 또 저 사람한테 가서도 조언도 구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또 권력으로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고 그렇게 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그렇게 해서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내가 해결을 해야 되는 것, 내가 또 지금 이것을 헤쳐나가야 되는 그런 문제들과 어떤 정글과 같은 우리의 삶, 이러한 문제와 이러한 모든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근본적인 해결책은 뭐냐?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길을 열어주셔야 그 길을 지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 다니엘은 바로 이것을 안 것이죠.
하나님을 철저하게 잘 믿고 있었던 다니엘에게도 이러한 위기와 이러한 아주 어려운 시기를, 그러한 문제가 앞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흔히 기도하잖아요. 어려운 일을 문제 놓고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어려운 일을 주시나요? 근데 나에게만 아니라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것, 다른 사람에게도, 다니엘에게도, 다윗에게도, 모세에게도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받은 사람들, 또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힘쓰고 애썼던 사람들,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이 모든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 문제 해결의 근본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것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과를 구분을 할 수 있는 것, 바로 이러한 위기 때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다니엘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었기 때문에 사자굴 속에 던져도, 던져져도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이러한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 뒤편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또 모든 것을 조종하고 더 큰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을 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서 그 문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문제 뒤편에 서 계시고 우리를 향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두렵지 않아요. 그 문제만을 바라보고 두려움 가운데 아이고 나는 이제 죽었구나라고 생각이 되면 우리가 드는 마음이 뭐냐면 타협합니다. 세상과 타협하고 사람과 타협하고 문제와 타협해요. 세상과 타협한다고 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과 타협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걱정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예배 드리는 것 아닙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던져졌지만, 그 저 동굴 가운데 던져졌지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어요. 사자의 입을 다 막으셨습니다. 다니엘을 살렸습니다. 오히려 다리오 왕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런 왕이었지만, 그 시대였지만 그 다리오 왕이 오히려 다니엘을 높이 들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높이 많은 사람들에게 온 천하에 드러낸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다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께서 더욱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위대함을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을 의지했다면 다니엘이 다리오 왕에게 찾아갔겠죠. 아, 왕이시요. 제가 일 잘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아마 그러면서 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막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했겠죠. 근데 성경의 말씀 보니까 다리오 왕에게 찾아갔다는 그런 구절이 한 군데도 없어요. 다니엘이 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성경 구절에 우리가 본문으로 읽지 않았지만 그 앞절에 이제 그 육 장 전체에 흐르는 그런 내용입니다. 기도하니 다니엘을 표현을 하면서 뭐라고 그 앞에 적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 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매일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지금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뭐냐면 전에 뭐 상황이 바뀌어진 거예요. 전과 똑같은 상황이 아니고 전과 똑같은 법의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바뀌어졌습니다. 위험한 상황으로 바뀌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든 것에 상관하지 아니하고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다니엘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정말로 총명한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노예로 잡혀간 그 나라의 총리가 될 수 있었겠지요. 그 총리의 총명함과 그 명석함과 지혜로움을 가지고 얼마든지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상황을 뻔히 눈에 알고 있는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그러지 않고 오히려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한 것이에요. 왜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기도했을까요?
자기가 죽을 줄 알면서도 왜 기도했을까요? 그것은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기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기에게 다가오는 그런 여러 가지 모함의 손길을 벗어나는 것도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게 만든 것이죠. 그래서 다, 다니엘이 지금 승리한 것은요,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서 승리한 것은 기도의 승리입니다. 기도하니까 천사들을 동원했다고 그래요. 천사들을 동원해서 그 앞에 있는 장애물을 다 제쳐쳤습니다. 기도하니까 위기가 축복으로 바뀐 것이에요. 다니엘의 상황을 보면 모든 길이 다 막혔어요. 모든 상황들이 다 막혔습니다. 자기가 이인자임에도 총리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에요. 다리오 왕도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왕의 말 한마디면 법도 바꾸고 모든 사람을 살리고 죽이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다리오, 그 다리오 왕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런 상황이죠. 모든 환경과 여건과 사람과 모든 것이 다 막혀있는 그 상황에서 다윗이, 다니엘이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위를 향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늘문을 향해서 기도한 것이죠. 그가 창문을 열었다라고 하는 것, 무슨 창문입니까? 기도의 창문입니다. 기도의 창을 연 것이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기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는 만사를 형통케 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해야지 해야지 뭐 구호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이죠. 내가 시간을 내서 기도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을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기도하는 그 시간이죠. 기도하는 시간, 무릎을 꿇는 그 시간, 뭐 다른 거 하면 더 편할 수 있고 다른 거 하면 더 즐거워할 수 있지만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참된 평강과 은혜와 문제 해결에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은요, 공짜가 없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것은 공짜가 없는 것이에요. 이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내가 따라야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뜻을 따른 것이 아니죠. 세상의 흐름이 이렇고 요즘 뭐 살아가는 어떤 트렌드가 이렇고 저렇고 그것도 트렌드 따라서 사람의 어떤 흐름 따라서 세상 흐름 따라서 이렇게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나의 체면이 어떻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기로 결단했다는 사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야 된다고 해서 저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다니엘이 갔던 방법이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야 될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을 갔기 때문에 때로는 손해보는 것이죠. 때로는 생명의 위협도 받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결단한 그 결과가 어떤 거예요? 사자굴에 던져지는 고난 아닙니까? 죽음의 자리에 던져지는 그런 어려움 아닙니까? 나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것 아닙니까? 실제로 여러분 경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고 하나님 뜻에 따라서 살다 보니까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것이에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 뜻으로 따라가니까 그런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대로 그냥 그 흐름대로 간다면 결단코 믿음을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절대로 바라보는 이 다니엘의 모습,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절제했습니다. 뭐 다니엘이라고 그래서 세상 편하게 살고 살길 원하는 마음이 왜 없었겠어요? 총리까지 올라갔으면 대접받으면서 편하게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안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아니라는 사실을 안 것이에요. 그래서 결단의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나가는 것이죠. 그 자리가 비록 생명을 위협받는 자리라 할지라도, 그 자리가 비록 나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안타까움의 자리라 할지라도 그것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성장되어지고 더욱더 성숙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성장되고 성숙된 믿음으로 그렇게 결단하고 결정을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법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나의 믿음이 든든해져 가는 거죠. 나의 믿음이 성숙되어지는 것이죠. 그 성숙함과 그 든든함을 가지고 내가 에게 정말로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이 나를 지켜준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다니엘이 그러던 사람이죠. 우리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의 뜻을 향해서 달려가는 귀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따라갔더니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긍휼과 형통함을 얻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 어떤 것을 결단하는지는 나의 선택과 나의 결단이라는 것이에요. 내가 어떻게 결단하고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좌지우지 되는 것이죠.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진정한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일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이 될 때에 그 삶이 형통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세상에 다른 그런 많은 사람들과는 좀 다른 삶, 다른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다짐하고, 그래서 다니엘처럼 형통의 은혜가, 형통의 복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풍성하게 차고 넘치는 귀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